안녕하세요. 코인우먼입니다. 오늘은 2023년 12월 13일 수요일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정중히 부탁드리며 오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어젯밤에 미국 11월 CPI가 발표가 되었습니다. 에너지와 식료품을 포함한 소비자 물가 지수는 전년도 대비해서 3.1%, 그리고 근원 소비자 물가 지수는 전월 대비해서 0.3%로 예측치와 동일한 수치를 보여주었습니다. 11월 인플레이션 감소 속도가 둔화된 모습이기는 하지만 예측치에서 벗어나지 않음으로 인해서 미국 증시는 소폭 상승하면서 마감했습니다. 반면에 암호화폐 시장은 약 두 달간의 상승 이후에 현재 불가피한 조정기를 거치고 있어서 이번 CPI 발표에는 크게 동요되지 않은 분위기입니다. 그렇지만 큰 그림에서 보면 조정기를 거치고 다시 상승세에 국면하기 위해서는 미국 연준의 통화정책 방향은 필수적인 것이라 12월 FOMC에서 금리 인하에 대한 움직임이 있을지인지 캐치를 하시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미국 11월 CPI가 발표된 이후에 CME 패치에 의하면 12월 금리 동결에 대한 예측을 약 98% 정도로 보고 있고요. 그리고 금리 인하 시점을 약 5월경으로 보고 있는데요. 미국 경제 전문가들은 6월은 되어야 금리가 인하가 될 것이다 라는 답변을 과반수 이상이 보여준 상황입니다. 이렇게 되면 세계 정세적인 문제 등 큰 이변이 없는 한 3분기 정도에는 금리 인하가 과시화될 것이라는 전망이 지배적일 것 같습니다. 앞으로 6개월, 7개월 이후 통화 정책의 변화가 투자 시장에 미치게 될 영향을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현재 일부 암호화폐를 제외하고는 비트코인을 시작으로 해서 조정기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리플 XRP도 예외는 아닌데요. 한 분석가에 의하면 해당 조정기를 거치면 연말에 XRP가 최고치를 경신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투자자분들도 보시는 것처럼 현재 조정기는 어떤 특별한 악재가 있어서 찾아온 것이 아니라 이익 실현과 청산에 의한 자연스러운 과정인데요. 해당 분석가는 현재 RSI가 40대로 떨어졌고 또 XRP의 상품 채널 지수 역시 0 밑으로 떨어지면서 과매수 구간에서 과매도 구간으로 향하고 있고, 그렇게 되면 XRP 가격이 일시적으로 더 떨어질 수는 있지만 바닥이 형성되면서 다시 상승 곡선을 탈 것이다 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연말 최고치를 경신하기 위한 저항선은 0.6844달러, 그리고 0.7328, 0.85달러, 그리고 0.93달러 정도가 될 거라고 하는데요. 사실 연말까지 많은 시간이 남지 않은 상황에서 이 저항선을 XRP가 어떻게 뛰어넘을지, 그 저력을 보여줄지는 XRP 혼자 할 수 있는 일이 아닐 테고요. 시장의 대세 흐름과 함께 XRP의 깜짝 호재도 있어야 가능한 일이기 때문에 시장 상황을 잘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리플의 본사가 미국 샌프란시스코인 것은 잘 아실 텐데요. 리플이 샌프란시스코의 새로운 기업 본사를 오픈한 모양입니다. 리플의 최고 기술 책임자가 관련 사진을 공유했는데요. 이를 두고 암호화폐 커뮤니티들은 리플이 미국을 떠날 생각이 전혀 없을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 개인적으로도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이전에 미국을 떠날 수도 있다라는 발언을 몇 번을 하긴 했지만 그것은 정말 최악의 상황인 것이지 약식 판결에서 일부 승소를 한 이상 리플이 이제는 미국을 떠날 이유가 없어졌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지금처럼 유럽이나 싱가포르, 홍콩, 중동 등 전 세계 거점 지역을 키워나가면서 미국에서의 기회를 계속 탐구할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리플의 재상장 또 다른 소식입니다. 3,700만 명이 넘는 사용자를 가진 블록체인닷컴이 XRP를 재상장했다는 소식입니다. 가장 오래된 암호화폐 거래소 그리고 지갑 제공업체 중 하나인 만큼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포브스의 선임 기고가에 의하면 2024년 암호화폐 시장이 반등할 수밖에 없는 이유 중에 하나가 미국의 지속적인 화폐 발행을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중요한 것은 비트코인과 함께 XRP를 미국의 달러 약세와 미국 정부의 계속된 재정 적자 그리고 금리 인하 속에서 호황기를 맞이할 코인의 대표로 칭했다는 것입니다. 그만큼 두 코인이 현재 가격 상승세의 정도는 조금씩 다르지만 암호화폐 시장 내에서 독보적인 위치에 있기 때문이다 라고 보여집니다. CFTC 의장이 CNBC에서 대부분의 암호화폐가 상품이다 라고 다시금 이야기하고 나섰습니다. 따라서 미국 내 입법 조치가 시급하다라고 이야기하면서 바이낸스와의 합의 그리고 자오창펑의 감옥행에 법무부와 그리고 CFTC가 관여를 한 것은 그것이 상품 관련 문제이기 때문이다라는 취지의 발언을 하는데요. 이런 상황에서 또 SEC는 바이낸스와 법무부 그리고 CFTC의 합의와 무관하게 본인들의 소송을 계속 이어가겠다고 합니다. 바이낸스는 SEC의 소송 강행은 절차상 부적절하다면서 허용되어서는 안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CFTC는 모든 암호화폐는 상품이라고 하고 그래서 바이낸스와 합의한 상태라고 이야기하는데 증권을 다루는 SEC는 또 그들의 합의와는 별도로 소송을 이어가겠다고 하니 여전히 암호화폐 관련해서 미국의 혼란스러운 현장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모건 크릭 캐피탈 창업자가 JP모건의 CEO가 비트코인과 암호화폐 자산의 상승을 우려하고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최근 다이먼은 의회 증언에서 디지털 자산은 범죄자를 위한 것이고 자신이 정부라면 폐쇄할 것이다 라고 말했었는데요. 모건 크릭 캐피탈 창업자는 다이먼의 그런 발언은 그가 현재 점유하고 있는 산업의 많은 부분을 암호화폐와 블록체인을 쓸모없게 만들어버릴 것이라는 것을 그가 알고 있기 때문에 두려워서 그러는 것이다 라고 받아치고 있습니다. 참 아이러니한 게 현재 아발란체가 다른 코인들의 조정기 기간 동안에도 불구하고 급등세를 이어가고 있는 것이 JP모건이 실물 자산을 토큰화하는 RWA에 아발란체 플랫폼을 사용키로 하는 등 호재가 이어지는 데 따른 것으로 분석이 되고 있는데요. 이 말을 들으면 결국에는 JP모건이 말은 그렇게 하고 있지만 뒤로 열심히 JP모건만의 블록체인과 암호화폐 세계를 구축하려고 분발하고 있는 모습으로 보입니다. 현재 비트코인 현물 ETF와 관련해서 SEC 관련자 등이 블랙록 등과의 회의에 참석하는 중이라고 합니다. 블랙록은 벌써 세 차례 미팅을 진행했었고요. 다른 투자기관들도 속속들이 미팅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이 과정에서 블랙록 비트코인 현물 ETF에 전통 은행도 현금으로 참여가 가능해지는 형태로 수정이 이루어진 것 같습니다. 즉 블랙록이 ETF 생태계 내 적격 참여자가 암호화폐가 아닌 현금으로도 새로운 펀드 지분을 만들 수 있도록 ETF 메커니즘을 변경하면서 이에 따라서 비트코인을 직접 보유할 수 없는 은행들도 ETF의 AP, 즉 ETF 운용사의 현금을 납입하고 ETF 증권을 받은 다음에 이를 투자자에게 판매하는 형태인데요. 그런 역할을 할 수 있게 된다고 합니다. 이번 변경으로 인해서 암호화폐 경험이 있는 대형 마켓 메이커 기업뿐만이 아니라 은행도 시장에 참여할 수 있게 되어 유동성 공급자의 범위가 넓어졌다는 평가가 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전통시장에 대한 기회를 제공하고 싶어하는 SEC의 의지를 엿볼 수 있었음과 동시에 상품의 펀드멘탈이 건강하지 않을 경우에 그 파급 효과가 또 일반 투자자에게 도미노처럼 커질 수 있다는 우려도 있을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코인우먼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